안녕하세요. 신차 정보를 빠르고 신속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예스웅카TV의 웅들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변경된 2023년식 벤츠의 옵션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A클래스로 넘어가시죠. A220 해치 추가사항 열선 핸들 들어갔고요. 운전석 메모리 기능, 동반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습니다. 삭제는 없고, 그다음에 AMG A45 앞좌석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A200D, A220, A250 세단 추가사항은 핸들 열선 동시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고 동반석 메모리 시트 들어갔습니다. AMG A35 세단 또한 앞좌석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두 차량 모두 삭제된 거는 없습니다. 바로 CLA 클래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LA 250 추가사항 ECM 룸미러 핸즈프리 액세스. 핸즈프리 액세스가 뭐냐면 킹모션이랑 똑같은 거예요. 핸들 트렁크 닫을 때 발로 한번 이렇게 움직여주면 트렁크 닫히고 열리잖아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삭제된 거 ECM 룸미러 삭제됐네요. CLA 254M 운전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고요. 동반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삭제된 거 없고요. CLS 455M 앞좌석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갔습니다. GLA 클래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LA 클래스 공통 변경 사항에는 핸즈프리 액세스가 들어갔습니다. GLA 250 4M 운전석 메모리 기능 들어갔고 보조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습니다. GLA 454 4M 앞좌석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갔고요. 19인치 AMG 10 spoke alloy wheel 들어갔습니다. 삭제된 건 세 차량 모두 없다고 뜨네요. GLB 클래스로 넘어가겠습니다. GLB 클래스 공통 변경사항 핸즈프리 액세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GLB 200D, GLB 250 4M 운전석 메모리 기능, 그 다음에 동반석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갔습니다. GLB 35 AMG 라인 앞좌석 무선 충전 시스템 동시에 들어갔고요. 세 차량 모두 삭제된 옵션은 없습니다. C클래스로 넘어가겠습니다. C200 아방가르드 추가사항 없고요. 삭제된 건 4MATIC, 이건 좀 안 좋네요. 오히려 삭제가 됐네요. 그 다음에 C300 4M AMG 라인 4MATIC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갔네요. 삭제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공통 변경 사항에는 센터 에어백, 중간에 운전자랑 이제 동승자랑 머리 안 부닥뜨리려고 중간에 에어백이 탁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둘이 충돌이 없겠죠. 그 다음에 E클래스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E클래스가 E250 아방가르드 18인치 5 twin spoke wheel이 들어갔고요. 삭제된 건 없고, 그 다음에 E250 Exclusive, 그 다음에 추가사항 없고 삭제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23년식부터는 E250 AMG 라인이 추가돼요. 이게 원래 E350만 AMG 라인이 있었는데 이게 새롭게 추가돼서 별표 한번 쳐놓읍시다. 그 다음에 open pore ash wood trim AMG 라인 익스테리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삭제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공통 변경 사항에는 핸즈프리 액세스, 이게 보통에 다 들어가네요. 변경 옵션에서는.
E클래스 E300 E4M Exclusive, 그다음 추가사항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E350 4M Exclusive, 여기 이렇게 추가사항 제가 띄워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E350 4M Exclusive가 새로 나왔어요. 새로 출시가 됐고 이것도 별표 한번 치시고 한번 기억해 두시면 차량 출고 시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E350 4M AMG 라인, 이건 원래 뭐 있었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옵션은 위에다가 띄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삭제되는 옵션은 새 차량 모두 없습니다. 그 다음에 E450 4M Exclusive 추가사항 multi-spoke wheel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갔네요. 삭제된 건 없고요. 그 다음에 E53 AMG 4MATIC, 여기 이렇게 추가사항은 제가 띄워 놓겠습니다. 바로 대망의 S클래스로 넘어가시죠. S클래스 공통 변경사항에는 메모리 주차 어시스트 시스템이 들어갔고요. 삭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S580 4M long body 이렇게 추가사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삭제는 없습니다. S580 4M 또한 추가사항은 위에 띄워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CLS 클래스로 넘어가겠습니다. 공통 변경사항에는 hands-free access가 여전히 또 들어갔고요. 삭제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CLS 300D 4M, 이게 정말 중요한데 360도 around view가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이거 정말 찾으시는 분들 많았거든요. 근데 2023년식에는 찾아보실 수 있다는 점 별표 한번 쳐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CLS 450 4MATIC, 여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열선 패키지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삭제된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CLS 53 AMG 4M, 여기 추가사항은 위에다가 띄워놓겠습니다. 삭제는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23년식 추가적으로 변경된 옵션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웅대리의 정보가 유익했다 그러면 상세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프 채팅과 전화번호로 상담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웅대리였습니다.